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자, 오늘은
짠! 오늘은 바로 저희 가세연몰의 핫해 추어탕입니다. 네, 이거 10팩, 500g짜리 10팩이 오고요. 39,000원입니다. 한 팩당 3,900원밖에 안 돼요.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이 추어탕 바로 끓여가지고 입맛 없을 때 그냥 바로 한 끼 뚝딱 하시면 돼요. 짠! 추어탕하고 같이 드실 저희 가세연몰의 파김치입니다. 1kg고요. 17,900원이에요. 와, 건더기 봐. 이게 500g 1인분입니다. 한번 팔팔 끓여볼게요. 네, 튀지 않게. 너무 걸쭉하다. 렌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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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이제 먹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 먹으러 왔습니다.
왔습니다, 시식요정.
정규준입니다.
<laughs> 네, 저희 그냥 아주 간단하죠. 그냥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고, 그치?
추어탕.
추어탕.
네.
일단 국물 먼저 맛보겠습니다. 시중에 파는 거랑 똑같다, 맛이.
되게 진한 추어탕 맛 나는데요.
되게 맛있다. 저희 일단은 말아먹기 전에 파김치.
이것도 가세연몰에 파는 거죠?
당연하죠. 가서 파김치 먹어보겠습니다. 얘가 더 맛있는데? <laughs> 그냥 먹어도 되지?
짜파게티랑 같이 드세요.
우와! 진짜 맛있다. 나 그냥 얘랑만 밥 먹겠는데? 맛있습니다. 저도 어떻게 말아 먹어야지.
밥 말아보겠습니다.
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고 영양가 있는.
그럼 이게 1인분에 3,900원 정도 하는, 3,900원인 거네요.
그쵸, 그 꼴이죠.
무료 배송이니까.
3,900원이죠. 네. 가세연몰은 다 무료 배송이니까. 자, 이거 너무 맛있는데? 청양고추 좀 첨가해보시죠.
네.
먹어볼게요. 청양고추 필수네.
네, 맛있네요.
훨씬 맛있네.
확 사네.
와.
훨씬 맛있다.
이제 직원들도 밥 좀 먹게.
이제 마무리 해야 되겠네.
<laughs> 저희 가세연몰에 맛있는 거 진짜 많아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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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렇게 하면 되는데?
끊을 거 아니에요.
끊을 거야.
<laughs>
<laughs>